저의 최애 이동진 평론가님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달의 최고의 책으로 꼽아준 책 예술도둑이라는 책입니다. 자, 이 도둑놈이 얼마나 대단한 도둑놈이냐. 이 도둑이 진짜 좀 괴짜예요. 안녕하세요, 공복 여러분, 공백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시나요? 자, 오늘도 저는 책 한 권을 들고 왔는데요. 이 책은 저의 최애가 최애의 책으로 꼽은 책입니다. 자, 그러면서 동시에 약간 기가 막히고 기묘하고 좀 신기방기했던 책이기도 해요. 자, 어떤 책이냐? 저의 최애 이동진 평론가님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달의 최고의 책으로 꼽아준 책 예술도둑이라는 책입니다. 요거 그 이후로 입소문을 좀 타서 궁금해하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 책 마이클 핀클이라는 논픽션 작가가 쓴 책입니다. 이 책도 역시 논픽션인데요. 어떤 내용을 다루느냐? 제목처럼 역사상 최고의 예술 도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도둑놈이 얼마나 대단한 도둑놈이냐? 훔친 예술품이 무려 삼백여 점에 가깝고요. 요거를 금전적인 가치로 환산하면 이조 칠천억 원쯤 된대요. 사실 예술품이라고 하면은 경계가 굉장히 삼엄했을 텐데 이걸 다 어떻게 훔쳤나 싶죠. 뭔가 그 보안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던 옛날의 이야기인가? 그래서 이렇게까지 많이 훔칠 수 있었던 건가 싶은데 또 그것도 아니에요. 이 도둑이 활동했던 시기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약 십 년간입니다. 그리고 이 도둑은 현재도 멀쩡히 살아있어요. 즉 현대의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기상천외하고 궁금하죠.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이며 어떻게 도둑질을 했고 도둑질을 왜 했는지, 어떻게 해서 십 년 이상이나 잡히지 않을 수 있었는지, 이런 얘기들이 이제 책에 실려 있는데 이 도둑이 진짜 좀 괴짜예요. 그래서 썰이 무척 흥미진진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이 도둑의 이름은 스테판브라이트비저입니다. 일단 이 사람이 왜 예술품을 훔쳤는지 그 이유가 굉장히 독특하거든요. 보통 예술품을 훔치는 이유는 당연히 돈 때문이에요. 뭐 암거래를 통해서 이 예술작품을 거액의 돈을 받고 팔거나, 요걸 훼손 없이 돌려주는 대가로 뭐 박물관이나 미술관에 대가를 요구하거나, 아니면 이 작품 자체를 어떤 화폐처럼 사용하기 위해서인데요. 이 스테판이라는 도둑은 그림을 자기가 감상하기 위해서 훔칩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움에 딱 둘러싸여서 아무런 방해 없이 이 작품을 감상하기 위해서 예술품을 훔치는 거예요. 스테판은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아무리 좋은 작품이라고 해도 박물관에 있으면 마음 편히 볼 수가 없다. 안락한 자세로 오랫동안 감상하기도 힘들고, 가까이 접근하기도 힘들고, 다른 관광객들이 있기 때문에 시야도 방해되고, 작품을 음미하면서 뭐 술이나 간식이나 커피를 곁들일 수도 없고 만져볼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 사람 생각에는 박물관이나 미술관보다 자기의 방이 작품을 위해서 더 이상적인 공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가 작품을 훔치는 게 아니라 해방시킨다고 생각했어요. 웃기죠? 이 도둑놈의 궤변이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묘하게 이 말이 공감이 되지 않으세요? 진짜 좋은 작품 만나면 나 혼자 집에다 딱 걸어놓고 느긋하게 즐기고 싶잖아요. 인간의 마음이라는 게. 그래서 이 도둑질이 참 나쁘고 어이없는 일인 줄 알면서도 이 사람의 미학적인 관점에 약간 흥미가 돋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스테판은 자기가 감상하기 위해 예술작품을 훔치기 때문에 또 작품을 고르는 기준이 무척 엄격합니다. 뭐 기본적으로는 안전하게 훔쳐야 하니까 너무 큰 거는 안 되겠죠. 숨길 수 있는 사이즈의 작품들 중에 자기가 좋아하는 그 몇몇 작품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미학과 예술품들에 대해서 독학으로 엄청나게 공부를 했대요. 그래서 이 사람이 훔친 목록을 딱 보면 전문가들도 진짜 혀를 내두르면서 이 도둑의 미학적인 지식과 센스가 엄청나다 칭찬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사람이 훔쳤던 그 작품이 책에 이렇게 중간에 컬러로 좀 실려 있어요. 아, 요거 이렇게 따로 실어주셔서 저는 너무 좋았는데 이거 이렇게 보면은 이 사람이 훔친 작품이 진짜로 너무 아름다워요. 이 작품들을 관통하는 어떤 묵직함, 우아함 같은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아, 이 사람 참 도둑이지만 굉장한 미감을 가졌구나 하고 실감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 스테판은 대부분 자신의 여자친구인 앤 캐서린 클레인 클라우스와 함께 도둑질을 했습니다. 이 둘은 데이트처럼 유럽 각지를 돌면서 일주일에도 몇 번씩 도둑질을 했다고 해요. 간도 커가지고 한 번 털었던 곳을 또 가서 털고 또 가서 털고 이런 경우도 되게 잦았다고 하거든요. 자, 이쯤 되면 이 사람이 어떻게 훔쳤나, 그리고 어떻게 안 잡힐 수 있었나, 이게 되게 궁금하잖아요. 사실 이 사람이 도둑질을 한 방법은 별게 없어요. 그냥 말끔하게 차려입고 가서 여자친구가 망을 보는 동안 스테판은 스위스 아미, 즉 그 맥가이버 칼 있죠. 그걸로 보관함에 나사를 풀어서 그냥 작품 갖고 나오는 겁니다. 보통 왜 지역 박물관들 같은 경우는 예산 문제 때문에 경비가 좀 허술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 사람들은 그 한계를 알고 있었던 거죠. 게다가 이 스테판이라는 사람은 작품을 감상하기 위해 도둑질을 하잖아요. 자기가 작품을 품고 되파는 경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찰이 꼬리를 잡지 못하는 거예요. 현장에서 체포되지 않는 이상 수사를 할 여지가 별로 없는 거죠. 스테판과 캐서린은 자기들이 살고 있는 다락방에 이 훔친 물건들을 모아놓고 마음껏 즐기는데요. 이 사람들도 또 되게 웃겨요. 다락방에 산다고 했는데 이 다락방도 그 스테판의 어머니 집에 그냥 얹혀 사는 거고요. 우리 돈이 너무 없어서 예술작품을 훔치러 갈 때에도 고속도로 통행료가 없는 곳으로만 다닙니다. 그리고 되게 싸구려 밥 먹고 싸구려 호텔 같은 데 묵고, 그런데 차에는 막 엄청난 가치의 보물이 실려 있는 거죠. 되게 웃긴 거예요. 이 상황이 뭔가 그 아름다운 것을 가꾸야 말겠다 하는 그 마음이 뭔가 징그럽기도 하고 대단하기도 하고. 이 책은 이런 모든 내용들을 굉장히 스피디한 문체로 쓰고 있습니다. 논픽션이지만 웬만한 범죄 소설보다 박력이 있어요. 저도 펼치자마자 거의 단숨에 읽었을 정도로 흡입력이 높은 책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스테판이 예술 작품을 훔친 이유를 각종 어떤 전문가들이 분석을 하는데 그게 되게 흥미로워요. 아름다운 거를 소유하고자 하는 저 인간의 마음이 어디서 시작되는 건가, 얼마나 강해질 수 있는가, 스테판의 이런 기행은 도벽인가, 강박인가, 아니면 진짜 아름다움에 대한 열정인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무척 흥미롭고 재밌었습니다. 이 책의 제사에 오스카 와일드의 문장이 실려 있는데 미학이 윤리보다 우월하다라는 문장이거든요. 이것은 이제 스테판의 인생 자체를 대변할 수 있는 문장인 거죠. 동시에 정말로 이 명제가 맞는가, 그래도 되는가, 이런 딜레마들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아름답다고 생각한 것을 내 곁에 두고 계속 보고 싶은 것은 인간의 굉장히 보편적인 욕구인데요. 이것이 완전 극단으로 치달았을 때 이제 어떤 인간이 탄생하는지 이 과정을 너무나 흥미진진하게 보여줬던 책이었어요. 네, 이렇게 오늘은 마이클 핀클의 논픽션 예술도둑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거 다 읽고 나니까 아, 역시 내 최애가 골라준 책은 역시 옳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세상 어딘가에서 이렇게 스펙타클한 사건이 벌어졌는데 아, 그거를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굉장히 재밌었다, 다행이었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소설처럼 후루룩 읽히는 책, 그러면서도 동시에 아름다움과 윤리에 대해 생각해보게 하는 책, 마이클 핀클의 예술도둑이었습니다. 정말 잘 읽었고요. 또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자, 그러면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공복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멋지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 안녕.